칠십오 년 만에 상속세가 바뀝니다. 하다못해 어떤 분은 오억 내던 거를 영 원이 될 수도 있어요. 상속세 내는 사람 얼마나 줄어드느냐? 압도적으로 줄어듭니다. 자, 근데 결국은 지금까지는 바뀌진 않은 상태다. 결국은 지금을 대비해야 된다. 왜냐면 이번에 안 되면은 결국은 한 일 년 미뤄질 수도 있잖아요. 나이 드신 분들이 뭐 상속세, 아, 뭐 나 죽으면 알아서 해, 이런 경우가 많아요. 근데 진짜 그러면 알아서 됩니다. 정말 개판돼요. 그럼 지금 상황에서 자산가들은 상속세 준비 어떻게 하고 있느냐? 유산취득세라는 게 정부에서 냈습니다. 정부에서, 기획재정부에서 내는데 그게 삼월에 올라왔고 사월에 의견을 받고 있어요. 별일이 없으면 그 의견대로 오월 달에 어디로 올라간다? 국회로 올라갑니다. 국회 올라가면 뭐 잘 됐겠지. 이게 아니에요. 왜냐? 오월 달에는 우리 뭐를 하죠? 이미 온 뉴스가 선거에 빠져 있을 겁니다. 그러면 제 개인적 생각에는 약간은 뒷전으로 밀릴 수도 있어요. 하지만 저는 이걸 알고 있죠. 상속인들. 예를 들어서 지금 요양병원에 계시거나 중증으로 이제 중환자실에 계신 분들, 이분들 입장에선 하루라도 빨리 상속세가 개편되길 바랄 수밖에 없어요. 정말 그럴 수밖에 없습니다. 왜냐하면 이 개편이 되면요, 몇 억이 왔다 갔다 합니다. 하다못해 어떤 분은 오억 내던 거를 영 원이 될 수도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자기 입장에선 아주 큰 세금이 아닐 수가 없습니다. 자, 그럼 유산취득세가 뭐냐? 칠십오 년 만에 상속세가 바뀝니다. 천구백오십 년에 만들어졌던 상속세가 이제 처음으로 바뀌는 거예요. 유산취득세 간단합니다. 내가 백억이 있고 죽었다고 가정을 해볼게요. 그러면 지금 개, 세, 어, 세금 제도는 유산세 제도예요. 그러니까 내가, 어, 백억 원에 대해서 전체 금액에 대해서 공제 빼고 세금을 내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기서 뭐 공제 십억 원 빼고 구십억에 대해서 어, 세금 내십시오. 이 제도예요. 근데 유산취득세는 뭐냐면요, 받은 만큼 내는 거예요. 유산세는 피상속인, 죽은 사람 기점으로 내가 백억 원 있으면 백억 원 갖고 세금을 내는 건데, 유산취득세는 제가 극단적으로 자녀가 열 명이라고 해보겠습니다. 그럼 자녀한테 십억 원씩 줘요. 그러면 내가 각각 십억 원씩 받았잖아요, 자녀가. 그러면 각각 받은 십억 원에 대해서 기본 오억을 공제를 하고 각각 인별로 오억 원에 대해서만 세금을 내요. 그러면 이 분산 효과가 아주 크겠죠. 그 다음에 두 번째로 누진공제가 줄어드는 거예요. 구십억이면 상속세율 구간이 오십 퍼센트입니다. 오십 퍼센트. 여러분들이 엄청난 세금이에요. 물론 이제 약간 빠지더라도 사십억대를 내야 되는 거예요, 세금을. 근데 오억 원이면 기본 세율 구간이 아주 낮아요. 이십 퍼센트, 삼십 퍼센트란 말이에요. 그러면 아, 해볼 만한데? 세율 구간이 이십 퍼센트 이래 된다라는 거죠. 이 차이도 엄청나게 되는 거예요. 이게 열 명인 거잖아요. 이렇게 되니까 분산 효과가 아주 탁월하게 클 수밖에 없다라는 거죠. 자, 유산취득세 개편이 되면 정말 좋겠다라는 생각이에요. 결국 각 상속인이 자기 받은 만큼 내야지, 내가 받은 것도 아닌데 내가 왜 나, 다, 다른 상속인들 세금까지 내? 라는 구조를 바꿔야 된다라는 거예요. 가장 핵심적으로는 아까 그거예요. 내연요. 내연노 세금 내가 왜 내냐고. 그 제도에 일맥상통하기도 해요. 자, 그리고 이것만 바뀌는 게 아니에요. 단순히 쪼갠다고 세금이 줄어드는 건 아닐 수 있죠. 거기서 공제 액수가 높아진 거예요.
결국은 이제 여러 가지 공제가 있는데 자녀들 직계존비속은 기본적으로 오억 원의 공제를 인별로 해주는 거예요. 아까는 일괄공제 전체에서 오억 원에 배우자 상속공제 최소 오억 원에서 삼십억 원이었잖아요. 근데 인별로 오억 원을 해주니까 엄청난 파급 효과죠. 그러면 지금 자녀가 뭐 얼마나 되느냐라고 할 수 있어요. 자녀를 또 제가 계산을 해봤습니다. 이런 유산취득세는 당연히 제도에서 영향을 미치는 게 어떤 건지를 확인을 해봐야 돼요. 지금 돌아가시는 피상속인분들 나이대가 팔십 대 이상이 오십오 퍼센트, 그 다음 칠십 대 이상까지 합치면 칠십팔 퍼센트나 됩니다. 대부분 나이대가 좀 있다라고 보실 수 있죠. 자, 그럼 이분들이 젊었을 때 몇 명이나 합계 출산율이 나왔을까? 그걸 따져보면 되는 거예요. 천구백칠십 년도부터 제가 천구백팔십삼 년도까지 연도별 합계 출산율을 계산을 해봤습니다. 천구백칠십 년도는 사 점 오삼 명. 정말 많이들 낳으셨죠. 근데 천구백팔십삼 년도 되면 두 명이 깨지기 시작합니다. 거의 이 점 공육 명까지 가요. 그러면 간단하게 계산을 해서 평균을 내리면 삼 점 이칠 명이에요. 그러면 평균 세 명이다. 근데 저는 정말 이걸 뼈저리게 느끼는 게 뭐냐면 제가 상속 상담을 많이 하는데 지금 돌아가시는 분들 자녀가 진짜 평균 세 명이에요. 두 명은 없어요. 거의 없어요. 좀 적어. 오히려 네 명이 있지 세 명이나 네 명이 있지 두 명은 별로 없는 상태예요. 자, 그러면 오억 원 곱하기 각각 세 명에게 뿌려주면 기본 공제가 얼마입니까? 십오억 원이잖아요. 엄청 공제 액수가 커지죠. 자, 그 다음 배우자 공제도 바뀝니다. 배우자에게 어떻게 주느냐? 배우자에겐 기본 십억 원 공제로 올라가요. 기존에는 오억 원이었는데 십억 원으로 올라가니까 배우자 한 명 하면 기본적으로 공제 액수가 기존에 아까 계산 예시에선 십억 원이었는데 얼마로 바뀌어요? 이십오억 원으로 공제 액수가 아주 커진다라는 거죠. 기본적으로 요 패턴이 된다 그러면 상속세 내는 사람 얼마나 줄어드느냐? 압도적으로 줄어듭니다. 이천이십삼 년도에 상속세 신고한 분들이 그러면 과세표준이 얼마냐라고 봤어요. 과세표준 일억 원 이하가 십칠 퍼센트나 됩니다. 그리고 삼억 원 이하가 사십일 퍼센트, 오억 원 이하가 오십오 퍼센트, 그 다음에 십억 원 이하가 칠십오 퍼센트예요. 그러니까 집 한 채 가격이 살짝 올라가서 천만 원이나 일억 원대 내는 분들이 많아졌다라는 거예요. 칠십오 퍼센트면 지금 이만 명이 신고를 하고 있는데, 그걸 결정을 받고 있는데 칠십오 퍼센트 빠지면 얼마예요? 이제 상속세는 오천 명 정도만 고생하는 게 맞다로 바뀌는 거예요. 이게 맞지 않나라는 생각이 들어요. 너무 많은 비중이 지금 세금을 내고 있으니까 고통을 많이 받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유산취득세가 개편이 되면은 정말 엄청나게 파급적으로 바뀔 겁니다. 거기다 메인으로 하나 더 말씀을 드리면 아까 사전증여재산이에요. 사전증여재산 제가 아까 말씀 뭐라 드렸죠? 상속인, 배우자나 직계 비속은 십 년이라고 했죠. 십 년. 이건 바뀌지 않아요. 근데 뭐가 바뀌냐면 상속인 이외의 자는 오 년의 증여를 했던 걸 합산한다고 말씀드렸어요. 오 년. 근데 이제는 상속인 이외의 자는 합산하지 않겠다라고도 넣었습니다. 이거는 엄청나게 유의미해요. 왜냐? 그러면 이럴 수 있죠. 극단적으로 말해볼게요.
자, 내가 죽기 전에 전날에 사위 며느리 손주에게 증여한 거는 여기에 합쳐서 계산하지 않겠다가 되는 거예요. 엄청난 거죠. 왜냐하면 내가 이때 돌아가시게 되면은 이제 오십 퍼센트의 세율 구간인데 이 사위 며느리 손주들 불러놓고 돌아가시기 직전에 이십 퍼센트 구간까지 전부 다 증여를 한다고 쳐봐요. 그러면 엄청나게 분산 효과를 줄 수 있겠죠. 물론 제가 봤을 때 오 년에 이 상속인 이외의자에게 주는 거는 개편이 안 될 수도 있겠다고 봐요. 아니면 기간을 뭐 예를 들어서 뭐 삼 년 뭐 이런 식으로. 왜냐면 일본이 삼 년이에요. 그러니까 그런 제도를 좀 차용하지 않을까. 기간을 좀 줄여준다거나. 그 외적으로도 이제 이 유산취득세 개편안은 정말 많은 방향들이 바뀝니다. 자, 근데 결국은 지금까지는 바뀌진 않은 상태다. 그럼 지금 상황에서 자산가들은 상속세 준비 어떻게 하고 있느냐? 결국은 지금을 대비해야 된다. 왜냐면 이번에 안 되면은 결국은 한 일 년 미뤄질 수도 있잖아요. 그래서 그런 면들에 대해서 이제 좀 말씀을 드리면, 첫 번째로는 이게 불효자식 멘트일 수밖에 없는데, 간병비는 모든 지출 비용들이 부모님이 직접 본인의 돈을 내야 돼요. 지금 몸이 불편하시니까 자녀들이 십시일반 모아서 간병비니 생활비니 내줄 수 있어요. 근데 그러게 하게 되면 부모님의 재산, 뭐 아버지라고 가정을 해볼게요. 아버지의 본인의 재산은 오히려 올라가지 일 원도 줄어들지 않아요. 근데 아버지에 대한 상속세를 내가 내야 된다고. 그러면 아, 이거 효도해줬는데 결국 내가 상속세를 더 늘리는 효과를 준 거네요 라고 하면은 정답입니다. 그럴 수밖에 없어요. 상속재산 낮추는 건 부모님 재산을 소비해야 된다 라고 말씀을 드릴 수밖에 없어요. 자, 그 다음에 두 번째로 현금 입출금 내역 한번 사전상속 플래닝으로 보셔라. 제발 십 년치 계좌 내역 한번 봐서, 아, 내가 예전에 이때 증여받았었구나. 아, 이때 내가 이거 돈 받은 게 내가는 아무 생각 없었는데 증여라고 볼 수 있겠구나. 뭐 이런 것들이요. 어, 가끔 몸이 불편하신 분들이 본인의 그 주택 아니면 비주택이든 이 부동산 임대업을 하시는 것에 대한 그 월세를 자녀나 배우자가 대신 받아요. 왜냐하면 그걸로 내가 이제 병원비 내고 뭐 하고 해야 되니까 남편 명의나 아니면 아버지 명의로 있으면 불편한 거예요. 소비 지출이나 이런 게. 그래서 그걸 아무 생각 없이 받아가시는 거예요. 근데 그게 결국 다 뭐로 오해를 받죠? 증여라고 오해를 받는 거예요. 그러면 그 당시 안 냈던 증여세 내고 상속재산에 얹어져서 상속세 내고 골치 아픈 일이 생기는 거예요. 그 다음에 아까 말씀드렸던 추정상속재산이요. 그래서 현금 입출금 내역 최근 이 년치 거는 무조건 보셔야 돼요. 특히나 돌아가시기 직전에, 그리고 약간 치매 증상이 있었을 때 주위 사람들이 그렇게 속여서 뭐 돈을 가져가거나 이런 경우가 진짜 펼쳐져요. 거기다가 이제 추정상속재산에서 말씀을 드리면 간병 비용을 말씀드리려고 해요. 한국은행에서 발표를 했습니다. 돌봄 서비스 인력난이나 비용 부담 완화 방안으로 해서 보고서가 나왔었는데, 여러분들 월, 월 간병 비용 얼마 정도 나갈 것 같으십니까? 많은 분들이 한 뭐 백, 이백 뭐 이 정도 많이 생각하시는데 평균이 삼백칠십만 원이에요. 제가 아시는 분들은 간병 비용 이것보다 더 많은 경우도 많았어요. 오백에서 뭐 팔백씩. 근데 이게 문제예요. 아까 추정상속재산 뭐라 그랬죠? 현금 인출금액이라 그랬잖아요. 간병인 분들이 약간 현금으로 주기를 많이들 바라하세요. 왜 그렇죠? 왜냐하면 외국인 분들도 있어요. 그래서 이제 신분상 이거를 나는 이제 현금으로 받고 싶다.
그리고 계좌를 못 만드는 신용불량자분들도 많아요. 결국은 이걸 현금으로 받아서 이제 좀 생활을 하고 싶다라고 하는 거죠. 거기다 더 나아가서 사실은 종합소득세도 내고 싶지 않은 거예요. 그래서 현금으로 주라라고 하는 경우가 진짜 허다합니다. 이런 경우가 많아요. 근데 그러면 이런 생각을 하실 거예요. 아니, 나는 현금으로 안 돼요. 난 무조건 계좌이체 드릴게요. 그럼 어떻게 된다? 간병인 이런 말을 할 겁니다. 그럼 저 내일부터 안 나올게요. 자, 여러분 어떻게 하실 거예요? 당장 그러면 선생님들은 연차를 써서 다음 간병인이 올 때까지 내가 부모님을 돌봐야 돼요. 가능하실 거라 봅니까? 불가능한 상황이 아주 많이 펼쳐질 거예요. 결국은 그런 기록들을 이제 어떻게 남겨야 될까? 그러면 그동안에 간병한 게 있고 매월 사백만 원씩 줬었다. 그러면은 확인증 같은 걸 받아 놓으시는 거예요. 그래서 아, 이때부터 이때까지 살아생전에 이제 간병을 했었다라고 아버님 계셨을 때 아니면 어머니 계셨을 때 확인증을 받아놔라고 말씀을 드려요. 그러면 가끔 그러십니다. 어차피 그러면 아버님 돌아가시고 나서 그때 뭐 확인증 받으면 되지 않겠냐. 그때 연락 안 되실 거예요. 제가 연락 안 된 경우를 너무 많이 봤기 때문에 말씀을 드려요. 그 다음에 상속세는 기간과의 싸움이에요. 결국 개편이 지금 될지 안 될지 모르는 상황이란 말이에요. 그러면 우리가 시간으로 따져야 되는 건 두 가지입니다. 십 년과 오 년이에요. 근데 어떤 게 더 짧음, 짧습니까? 이것보다는 이 오 년이 더 짧잖아요. 오 년이란 시간을 활용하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개인적으로 이렇습니다. 지금 돌아가시는 분들 팔십 대가 많은데 그분들 손주도 이미 이십 대예요. 그분들도 이미 사회생활을 시작해야 되기 때문에 마중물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저는 이렇게 말씀드려요. 손주에게 제발 좀 줘라. 왜냐하면 어차피 오 년 이내에 죽으면 상속재산에 포함되지 않느냐. 아니, 그거는 상속세 개념인 거고, 손주가 지금 돈이 필요한데 오 년 이후에 그 돈을 줘봤자 무슨 소용이 있느냐. 내가 지금 결혼해서 이 결혼하려고 집 살려는 돈이 필요한 건데 그 나이 때는 필요한 시점에 필요한 돈이 있어야 되잖아요. 그래서 손주를 좀 도와달라고 말씀을 많이들 드리는 편이에요, 저는. 그리고 지금 손주가 예를 들어서 어떤 그 돈을 받아서 뭐 주식이든 뭐 코인이든 부동산이든 샀어요. 그리고 나서 그 다음에 가치 상승 증가된 것에 대해서는 추가로 증여세를 내는 거 아니잖아요. 이 당시 줬던 증여세 내고 끝이잖아요. 이 자산가치 증가분을 손주가 일굴 수 있게끔 만들어주는 것도 최대한 빨리 증여하는 게 필요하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그리고 하나 더 있어요. 증여를 왜 해야 되냐면 증여는 살아생전에 주는 거라서 내가 원하는 사람한테 아무한테나 줄 수 있어요. 사위 며느리 손주를 줄 수 있다고요. 근데 상속이 펼쳐지면요, 상속인만 받아갈 수 있어요. 손주가 못 가져가요. 상속이 펼쳐지면 상속인인 자녀가 먼저 받고요. 상속세 내면서 다 받아요. 그 다음에 손주에게 갈 때 이 자녀가 또 한 번 주는 거라서 증여세 한 번 더 내는 거예요. 사실 세금을 두 번 내는 꼴입니다. 그러니까 그렇게 이득이 안 될 수도 있어요. 다 돌아가시고 나서 원래 이거 손주 주려고 그랬는데 그럼 유언장 있으세요? 유언장 없지. 그러면 안 되죠. 선생님 먼저 세금 내고 넘겨주셔야죠. 그러니까 이런 다양한 상황들이 있습니다. 그리고 치매 진단을 받으면 요즘 치매 진단 사십오 세 때부터 받습니다. 정말 심각해요.
이때 이제 치매 진단을 많이 받는데 치매 진단 받으면 저는 그 얘기를 많이 드려요. 종신보험이라도 가입하시는 거 고민해봐라. 왜냐면 지금의 나이가 이제 부모님이 육십 대 정도 되면 종신보험은 가입 가능하실 거예요. 종신보험도 나이가 많으시면 가입도 못해요. 종신보험을 가입하는 이유는 뭐냐면 상속세가 한 번에 너무 큰 금액이 나오잖아요. 상속세는 육 개월 이내 신고랑 납부를 해야 돼요. 돌아가신 날이 속한 달에 말로부터 육 개월 이내에 신고랑 납부를 해야 되는데 상속세만 내나요? 부동산 기반이면 상속취득세도 내야 돼요. 그럼 대부분 몇 억 단위란 말이에요. 근데 그 돈이 일반적으로 없어요. 특히나 상속인분들이 그냥 직장인이다 그러면 계좌에 일억씩 두는 직장인들이 얼마나 됩니까? 거의 없단 말이에요. 근데 몇 억이 나오니까 그걸로 상속인들이 엄청 싸워요. 너가 내라, 너가 그때 더 많이 받았으니까 너가 더 내야지. 그러니까 재산은 더 가져가고 싶고 세금은 덜 내고 싶고 그러게 된단 말이에요. 그런 이제 싸움을 막기 위해서라도 사전에 미리미리 준비를 하는 게 필요한데 그 중에 하나 종신보험을 좀 권해드리는 편이에요. 상속재산에 포함이 안 되는 종신보험 형태가 있어요. 계약자가 자녀예요. 자녀가 계약을 해요. 그래서 보험료를 자녀가 내는 거예요. 그리고 피보험자, 피보험자가 아버지인 거예요. 그래서 아버지가 사망이 일어나면 보험 계약자이면서 수익자를 누구로 할까? 수익자를 자녀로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내가 보험료를 넣었어요. 아버지가 죽음을 전제로 종신보험을 가입을 했단 말이에요. 그래서 아버지가 돌아가시면 수익을 내가 받는 거예요. 보험금을 받는 거죠. 이때 뭐 일억 원 이래 받았다고 쳐봐요. 그러면 이게 전부 다 일치한다 그러면 얘는 과세 대상이 아니에요. 말 그대로 상속재산에 포함도 안 되면서 갑자기 이제 종신보험 뭐 일억 원 이런 현금을 받게 되는 거죠. 그러면 저걸로 취득세 내고 상속세 내고 이런 재원으로 쓰기 적합하다는 거죠. 근데 이 가끔 잘못하시는 분들이 뭐냐면 보험 계약을 맺었는데 계약자는 아들인데 이 보험료를 아빠가 몰래 내줘요. 이러면 전부 다 계좌 내역 확인하면 전부 다 걸리는 거예요. 그러면 어떻게 돼요? 부부자니까 이거는 과세 대상이 돼버리는 겁니다. 자, 일억이 될 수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이런 점까지 잘 챙기셔야 됩니다. 지금 말씀드린 건 약간 빙산의 일각이에요. 결국은 이 상속세라는 건 가족의 세금입니다. 그리고 감정의 세금이에요. 미리미리 준비하지 않으면 가족이 파편화되고 정말 풍비박산 나는 경우 너무 많이 봤습니다. 나이 드신 분들이 뭐 상속세, 아, 뭐 나 죽으면 알아서 해 이런 경우가 많아요. 근데 진짜 그러면 알아서 됩니다. 정말 개판돼요. 제발 좀 다투지 않게끔 하기 위해서 미리미리 많은 부분들 공부하시고 준비하셨으면 좋겠고, 오월 국회 들어가기 전에 이거 영상 당연히 올라가야 돼요. 그러니까 많은 분들 댓글하고 좋아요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